안녕하세요. 혹시 운동하실 때 뭐 최대 수축 아니면 절정 수축 아니면 근육을 짜준다 이런 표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제가 어렸을 때는 운동 배울 때 그렇게 많이 했거든요. 뭐 벤치프레스를 예로 들면 이렇게 쭉 프레스가 끝났어요. 수축이 끝난 상태에서 한번 더 힘을 더 꽉 주는 거죠. 빨래 짜듯이 근육에 힘을 꽉 주는 거죠. 이렇게 해야지 근섬유에 미세 손상이 일어나서 뭐 성장도 더 많이 일어나고 그런다고 많이 배웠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예, 근섬유 손상이 되는 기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근육은 제일 기초 단위가 근절이라고 하죠. 근절. 근절에는 액틴 필라멘트, 뭐 마이오신 필라멘트에서 액틴과 마이오신이라는 그 섬유가 있어요. 필라멘트 이렇게 크로스 브릿지 이렇게 수축했다가 이완됐다, 수축했다, 이완됐다 하는데, 섬유 손상은 이렇게 수축됐을 때는 손상이 안 일어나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크로스 브릿지가 딱 이렇게 걸려요. 이렇게 크로스 브릿지가 걸렸다가 이게 이완되면서 이게 딱 끊어지거든요. 끊어질 때 타이틴이라고 하는 결합 단백질이 손상을 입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수축이 아닌 이완될 때, 신장성 수축을 할 때 이게 어떻게 보면 근섬유가 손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근비대, 근비대를 목적으로 운동하게 되면 근선, 근섬유 손상이 중요하잖아요. 그러면 짜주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완, 신장성 수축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거죠. 그래야 손상이 더 많이 일어나니까. 또 어떤 연구 논문에는 이 신장성 수축을 한 그룹은 이 초 동안 했어요. 이 초 동안. 이 초 동안 하고 또 다른 한 그룹은 사 초 동안 했어요. 이렇게 했더니 결과가 이 사 초 동안 신장성 수축을 한 그룹이 더 많은 근비대가 일어났다고 해요. 그만큼 어떻게 보면 더 신장성 수축하는 동안 이게 더 어떻게 천천히 오랜 시간 텐션을 받으면서 더 많이 찢어졌다는 얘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운동하실 때 짜주기보다는 천천히 신장 수축으로 버티면서 내리시고 가동 범위도 최대한 길게 크게 가시는 게 훨씬 더 근성장에 효과적이세요. 그렇다고 제가 아예 짜, 짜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, 그래서 끝까지 수축까지는 가셔야지. 근데 근육이 전 가동 범위에서 힘을 쓸 수는 있어야 되니까, 맞죠? 기능적으로. 때문에 짜주지 마시고 그냥 최대한 길게 천천히 수축을 해주시면 또 색다른 경험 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